지난번에 제가 그 친구가 정선에서 눈이 왔다 그래가지고 제가 막 잽싸게 스케치를 갔었잖아요. 그리고 이제 친구네 집을 떠나서 그 다음에 제가 백복령을 넘어서 강릉 방향으로 가다가 옥계에서 이제 그 스케치를 했거든요. 그 스케치를 했던 작품이 이제 저 우측 바닥에 있는데요. 저 스케치를 가지고 지금 이 이제 120호 되는 큰 화면에다가 그림을 이제 다시 크게 제작을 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나가서 현장에서 그림을 그려오면 크게 작업을 해서 그 작업은 이제 대작으로 큰 전시에 발표를 하고, 저렇게 작은 그림들은 뭐 개인전을 하기도 하고 혹은 그림을 그려서 이제 그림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팔기도 하죠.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제 그림 중에서 야, 저 그림은 너무나 내가 소장하고 싶다 하신 분은 제게 연락 주십시오. 언제든지 그림을 파니까. 어쨌든 이렇게 이제 대작을 그리면은 굉장히 제가 풍경을 읽는 데 도움이 되죠. 그림을 현장에서 그릴 때 이렇게 큰 작업으로 할 수 있도록 미리 계획을 세워서 스케치를 하니까 이런 과정이 굉장히 이제 그 저한테는 현장감을 잃지 않게 해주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죠. 그리고 이렇게 굉장히 러프하게 스케치가 돼 있잖아요. 이 산준이라든가 이런 데 이제 그 집 모양들, 이런 것들 보면 굉장히 이제 선으로만 단순하게 그려져 있죠. 이런 골격들도 보면은 아주 다 간단하게 다 돼 있어요. 그죠? 뭐 소나무가 여기 있고, 뭐 능선에는 나무들이 이렇게 서 있고, 이렇게 스케치가 돼 있는데, 이런 스케치를 보고 크게 옮겨야만, 이렇게 옮겨야만 그 느낌들이 살아서 그대로 이제 표현이 될 수가 있어요, 이쪽으로. 그런데 만약에 이 작품을 완전히 이제 완성을 시켜버리잖아요. 완전히 완성을 시켜가지고 다시 그걸 보고 그리려고 하면 이미 너무 많이 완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옮기는데 도움이 안 돼요. 그래서 스케치가 된 작품을 보고 미리 이렇게 옮겨 놓는 거예요. 이걸 계속 보면서 작업을 하죠.
밑에 이렇게 집이 있고 이렇게 뒤 언덕에 올라가서 이렇게 나무들이 있잖아요. 이런 나무들을 보고서 이 위에다가 이제 스케치를 이렇게 하는 거죠. 비슷한 그 느낌으로 그 스케치를 할 때 소나무의 어떤 그 특징되는 그런 것들을 찾아서 그리면은 훨씬 이제 요거 그릴 때 도움이 되겠죠. 근데 이렇게 이제 터치들을 넣어서 이렇게 이파리를 이제 표현하면은 나중에 이제 묘사할 때 도움이 되는 거죠. 이렇게 이제 집이 있잖아요. 이런 집들도 이걸 토대로 여기 이제 앞에 땅이 있고 뒤에 언덕이 있고 이렇게 보고 스케치를 해온 거죠. 마찬가지로 이제 이 뒤편에 이런 언덕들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선들을 긋는 거죠. 이것도 다 자세히 그리지 말고 흐린 걸로 그 느낌만 흐리게 거놓으면 나중에 자세히 그릴 때 좀 진하게 하면 되니까 약하게 형태만 잘 잡아놓으면 좋죠. 절대 진하게 긋지 말고 가벼운 선으로 딱 그려놓는 거죠. 자, 이렇게 이제 스케치를 해놓는 겁니다. 여기서 언뜻 보면 굉장히 터치가 막 아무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, 어떤 데는 이렇게 소나무를 그리기 위해서 자세히 표현이 돼 있고, 어떤 데는 이렇게 이제 터치가 돼 있고 그러잖아요. 이런 걸 어떻게 묘사할 건지 미리 계획을 다 세워온 거예요. 중간중간 소나무가 보이죠. 그래서 멀리서 보면 이렇게 숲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여기 같은 위치인데요. 소나무 스케치가 되어 있잖아요. 이런데 이렇게 먼저 산등성의 골격을 만들어주고, 그 산등성의 골격을 이렇게 만들어주고, 소나무가 있었던 그 위치가 있어요. 그런 위치들을 찾아서 이렇게 표현을 해놓는 거죠. 그럼 나중에 이제 이런 걸 보고서 어떻게 이제 소나무가 서 있는지 묘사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터치들을 이용해서 표현을 해놓는 겁니다. 이렇게 하는 건 소나무들이에요.
그림을 그리실 때 현장에 스케치를 하고 그 스케치해온 그 사생 작업을 완성하기 전에 미리 다른 큰 종이에다가 그 스케치를 옮겨 놓고 그 다음에 작은 그림을 따로 완성을 한다. 명심하시고 작업을 하시면 큰 작업을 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꼭 시도해 보세요. 그리고 지금 이제 이 위치는 실제로는 제가 그냥 밭이에요. 양쪽에. 근데 저는 여기다가 복숭아밭을 그려 넣을 거예요. 이 여기와 여기에다가 아주 분홍색 복숭아밭을 넣어서 완전히 그 4월, 5월에 아주 화사한 그런 풍경으로 만들 겁니다. 이것이 바로 묘미죠. 겨울 풍경을 그려서 꽃을 피우는 이 화가의 매직. 재밌죠? 사등성이에 저 나무들도 표현해주고 구체적인 선들을 그어주는 거죠. 이렇게 이제 오늘은 제가 이렇게 현장에서 그려온 약 40호 크기의 그림을 120호 되는 큰 화면으로 옮기는 과정을 보여드렸습니다. 처음에 스케치를 하고 틀을 잡을 때는 중간 먹을 해야 돼요. 흐린 먹으로. 완전히 흐리면 자기가 못 알아볼 수 있으니까 적당히 흐린 먹으로 표현을 해야 그 다음에 조금 더 진한 먹으로 그렸을 때 그것이 하나의 그 흔적으로 남을 수 있죠. 처음부터 진한 선을 그어버리면 특히 이제 동양화의 그 모필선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고치기가 어렵거나 자국이 남을 수 있으니까 꼭 흐린 먹으로 작업을 해주시기 바라고요. 그 다음에 저런 풍경을 그릴 때 중요한 건 골격을 잘 유지하는 거예요. 막 보이는 나무, 뭐 그런 그 보이는 풀 이런 걸 그리는 게 아니고 이 바닥, 산 자체를 이루고 있는 그 골격 있잖아요. 그런 바닥들을 잘 표현하고 거기에 어울리는 나무들을 세워서 그려간다는 것을 잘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.
네, 이렇게 이제 작업을 시작을 하고요. 또 작업하는 중간에 또 어떻게 완성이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시길 바라고요. 열심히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